천안티비 시사제작국 충남의 미래를 만나다 정치
펀치!
김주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와 댓글 챙기셨죠? 대한민국 정치는 바람 잘 날 없는 것 같습니다. 사적 이익이 아닌 국민 대부분에게 좋은 것을 만든다면 이토록 시끄럽진 않겠죠. 비상식적이고 불편한 정치. 국민이 눈을 크게 뜨고 지켜보셔야 합니다. 정치인들의 사적 욕망은 눈 뜨고 코 베일 지경이니까요. 지난 사 년간 천안시 의회에서 의정활동을 해온 국민의힘 이교희 의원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천안시 의회 의원선거에 다시 도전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도전이라기보다는 방어전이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세상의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그저 욕 안 먹으려 노력하고 내 욕심 줄이고 미래 세대가 꿈을 키울 수 있는 나라, 늙기 좋은 나라, 이런 걱정을 하면서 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네.
그래서 스스로 어떤 일을 하겠다고 덫을 치고 소명이라 생각하면서 주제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현명하신 지역 주민이 제 진심을 알아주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아, 그래서 다시 도전하게 되셨다는 말씀이신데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는 김정은 이슈로 사실은 파란 물결이 전국을 뒤덮였어요.
예.
정말 김정은 이슈가 전국을 강타했는데요.
예.
그때 <laughs> 민주당 깃발을 꽂고 당선되지 않는 게 기적일 정도였는데 보수당의 후보로서 당선되셨어요.
예, 예, 예.
비결이 있으셨나요?
에, 솔직히, 솔직히 떨어진 줄 알았습니다.
아, 네.
에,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전화가 오더라고요. 아마 오전 여덟 시쯤 그때 아침에 당선이 됐거든요.
아, 네. 늦게까지.
예.
어.
다른 분들보다 열두 시간 정도 늦게 당선이 됐어요.
아, 당선 결과가 그렇게 오래 걸렸군요. 나오는데.
예, 개표하는데 이제 오래 걸려가지고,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늦게 당선이 되었습니다. 음, 진짜 대한민국이 오래오래 행복한 나라가 되려면 이런저런 일들이 이렇게 저렇게 돼야 되겠다. 그런데 당선이 되었다는 겁니다.
네.
어. 아, 그동안 내가 해야만 한다고 믿었던 것들이 내게 주어진 소명이구나. 그런데 나중에 알았어요.
네.
어, 그 당시, 그 당시 민주당 후보님들 딱 한 분 낙선을 했습니다.
어떤 걸 아셨죠? 네. 아, 그분이 바로 의원님 지역구였나요?
예. 그렇죠. 예.
그 딱 한 자리를 현명하신 지역 주민께서 제게 허락을 해 주신 겁니다.
네. 음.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정책을 만들고 합니다.
네네.
<laughs> 근데 저는 변하지 않았는데 혹시 지역 주민께서 변하면 어떡하나 걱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예.
뭐, 그 당시 당선되시고 나서 감회가 남달랐을 텐데요. 기억이 생생하시죠?
아, 생생하죠.
어떠셨어요?
<laughs> 해야 할 일은 많고 마음은 급한데 절차도 복잡하고, 예, 처음 육 개월은 자주 밤을 새웠습니다.
네. 아,
제 시간이 아니라, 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주어진 의정 활동과 그 소명으로 알았던 일을 하려니 너무 바빴습니다.
네네.
예. 이제는 돌아가는 상황도 좀 알고 집에서 가족들이 포기해 주니까 오직 의정 활동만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스스로 만족하고 있고요.
네네.
부끄럽지 않게 하고 있다. 아, 이렇게 자부합니다.
막상 의회에 들어가셔서 실제 의정활동을 하셨을 때 할만하셨나요?
예. 에, 할만하지 않았죠. 굉장히 힘들었죠.
아, 네.
에, 너무 많이 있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 좀 해도 될까요?
네, 하셔도 괜찮습니다.
음, 이 년 차에 조선 한부모 등 제대로 된 교육 환경을 부여받지 못한 아이들의 교육을 어떻게 해야 좋을까?
네.
그래서 대표의원으로서 연구 모임을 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연구보고서를 만들고 했습니다.
아,
삼 년 차에는 준비되지 못한 노후를 맞이하는 오공육공 세대의 행복한 노후를 어떻게 해야 하나 라는 주제로 연구 모임을 하려고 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걸 못하게 되었습니다.
아, 왜요?
<laughs> 엄청 화가 났죠. 그 의회에서 그 규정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연구 모임이 그때 당시 아홉 개가 들어왔는데 에, 그걸 다섯 개로 줄이겠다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여섯 개가 최종 경합에 들어갔는데 에, 제가 운영위원이 아니다 보니까 잘렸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예, 뭐 어떤 기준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잘라냈습니다.
네.
<laughs> 예, 그래서 그때 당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어, 난 사비를 들여서 하겠다.
네. 네.
그러니까 등록만 해줘라.
음, 네네.
근데 그 나중에 등록을 못 해주겠다 그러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혹시라도 왔다 갔다 하다가 사고가 난다거나 그러면 안 된다.
네. 음,
예, 이제 등록이 왜 필요하냐면 그 이 기관에 어떤 문서를 발송할 때 의원 개인의 이름으로 가면 거기서 잘 응해주지를 않아요.
네. 네네. 아, 네.
근데 천안시 의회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가면 그쪽에서 좀 그 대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네. 예.
아, 그래서 그러면 이제 사비를 들여서 하겠다.
네네.
그까지 그 삼백오십만 원 내 돈 쓰겠다.
네.
근데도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결국에는 못 하셨군요.
결국은 못했죠. 예. 어, 결국 못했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어.
그러면 지금 저는 왜 이 질문을 드렸냐면 오공육공에 대한 관심이 사실 엄청 필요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우리가 청년 이슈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그렇지만 막상 오공육공은 삶의 어느 순간에 사업을 실패할 수도 있고 좌절되는 순간들이 있어서 더 힘든 분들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관심을 가졌다는 게 저는 참 인상적이고 되게 좋았습니다.
예. 어, 이제 오공육공의 문제는 결국은 미래 세대의 문제입니다.
네. 네. 아, 네.
이 오공육공들이 이 제대로 된 생활을 못한다면 또 그분들이 제대로 된 생활을 하게 하려면 결국은 돈이 필요합니다.
네. 네. 네.
그럼 이 돈이 어디서 나요? 미래 세대들이 다 부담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예, 저는 기본적으로 예, 세대의 문제를 세대가 풀고 가라.
네.
예, 과거에는 자식 세대가 부모 세대를 모시는 게 당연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그럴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아, 예.
백 세를 살다 보니까. 예, 예, 그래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부양 기간이 너무 늘어나기 때문에 어렵다는 말씀이신데요.
예.
사실 지난달에 천안시 의회가 마무리되었어요.
예, 예, 예.
사 년간 의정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예, 예. 음, 글쎄, 그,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네.
아, 이제 이제 그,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그 오공육공 세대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그 미래 세대의 교육에 관한 문제, 이제 연구 모임 그 두 번을 했거든요.
음. 네. 네. 네네.
근데 굉장히 기간이 짧아요.
음.
어, 그래서 그 또 이제 비용도 굉장히 제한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인 연구밖에 할 수 없는, 어, 또 이제 한꺼번에 전체를 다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일 단계 욕구조사, 그 다음에 실행계획을 세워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지금은 어디까지 피, 왜 필요한지 기본적인 조사, 아, 이거를 끝냈고 이제는 거의 방향을 알았으니까 이걸 어떻게 실천할 것이냐, 이거에 대한 또 그 연구가 더 진행이 돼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연구 보고서에서도 분명히 언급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 지난 사 년간의 그런 연구를 바탕으로서 한순간에 끝나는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뭔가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얼마 전에 공약 발표를 겸한 출마 기자회견을 하셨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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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확히 언제였나요?
한 사월 육일 정도 될 겁니다.
아, 그리고 그때 발표하셨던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세 가지를 했어요.
네.
음, 하나는, 어, 맨 먼저는 연구 모임을 했던 그 기숙형 중학교, 초등학교, 어, 이거에 관한 문제인데요.
네. 네. 예.
음, 이제 그 이거를 공약으로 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지금 천안에는 그 일 년에 약 구백 명에서 천 명 정도의 아이들이 학교밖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중에 오백 명은 고등학교, 나머지 오백 명은 의무교육인 초중학교.
음. 아, 학교 밖.
학교 밖이 된다는 얘기는 그 학교를 떠나는 겁니다.
네. 네네네.
아, 근데 이제 학교를 떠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해외로 유학을 가는 것도 떠나는 겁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해외로 유학을 가거나 그 이제 좀 넉넉한 환경에서 떠나는 아이들 말고 어디에서 어떻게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예, 그런 아이들이 매년 구십 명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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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이 아이들이 누구냐? 제가 정확히 조사는 안 해봤지만 한부모 가족이나 조손 가정이나 소년소녀 가정이나 다문화 가정이나 이렇게 거의 제대로 된 교육 환경을 부여받지 못할 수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네네. 네네.
그러면 그런 아이들은 제도권에서 키워주자.
네.
예, 이런 차원에서 이제 기숙형 그 초중학교를 했고요.
네네.
또 이제 그 자립형 실버타운을 아까 말씀을 드렸으니까 생략을 하고, 에,
네네. 세 번째는?
음, 세 번째가 내 마음대로 보증금 내 마음대로 아파트, 에, 이런 겁니다.
네. 어, 그게 뭐죠?
예를 들어서 이십 평짜리 아파트를 삼백만 원짜리 땅에다 진다.
네. 네.
그러면 총 비용이 전문가들하고 상의를 했는데 일억 오천 정도입니다.
네. 음.
그러면 보증금을 삼천 낼 수도 있고 오천 낼 수도 있고.
네, 여유가 되는 형편대로.
그렇죠. 형편대로, 어, 보증금은 내 마음대로 내고 나머지를 일 퍼센트 고정금리로 월세 전환시켜주자.
예. 네. 음, 어려운 사람들.
그렇죠.
네.
에, 그래야 우리 그 미래 세대들이 집 걱정 안 하고 결혼을 하죠.
네.
어, 그래야 우리나라가 지탱이 된다고 보고, 에, 본래 공공 그 천안시가 그 금융권하고 엠오유를 체결하면 이자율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느냐. 보증금이
네.
공급 원가 일억 오천하고 딱 맞는 순간 소유권을 주는 겁니다.
네. 음.
또 하나는 만약에 그 살다가 난 살기 싫어.
네. 네.
다른 집으로 이사 갈 거야.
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동안 넣었던 보증금 원금만 주고
가죠.
소유권은 없는 거죠.
네. 이사 갈 경우에.
이런 식으로 해서 집에 대해서 좀 프리하게 해서, 예, 그렇죠.
네. 편안하게. 음.
우리 미래 세대들이 좀 그, 이 결혼을 생각할 수 있고 아이를 낳을 수 있고 뭐 이런 시스템.
음.
예, 그게 바로 보증금 내 맘대로 아파트입니다.
네, 지난 사 년 동안 참 많은 것을 하시려고 노력하셨고 또 나름 성과를 내셨는데 처음 지방자치회 출발의 의도와 다르게 점점 지방자치의회가 세금을 많이 먹습니다.
예.
그리고 권한이 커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시의원, 과연 지역민들에게 필요할까요?
<laughs> 예. 음, 저도 사실 그 의원이 되기 전에 어, 도대체 시의원 뭐 하는 거야?
네. 네.
도대체 도의원은 뭐 하는 거야?
네, 네.
아니 국회의원은 다 뭐 하는 거야? 에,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사실입니다.
네.
어, 근데 실제로 들어가서 보니 음, 꼭 필요는 하다.
네. 아.
근데 그 시의원이라는 도구, 에, 선출직이라는 도구를 그 선출직에 들어가신 분들이 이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 에, 여기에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네. 네.
어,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시의원 우리 지방에 꼭 필요한 그런 거라고 정치인이라고 생각하시네요.
예. 예, 예.
그러면 시의원의 구체적인 역할은 무엇인가요?
음, 보통 그 의원은, 시의원이나 도의원은 이제 그 같은 일을 하는데요.
네. 네.
그 하나는 돈을 쓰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예산 결산 이런 부분이죠.
네.
세입 세출.
예.
에, 또 하나는 이 돈을 어떻게 공평하게 우선순위에 맞게 쓰게 할 수 있을까라는 룰을 만드는 조례 제정, 그 이런 거를 하는 거고요.
네. 네. 예. 네.
에, 또 하나는 일반 시민들이 막 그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대신 전달할 수도 있고, 자기의 생각을 그 어떤 그 정책으로 만들어 갈 수도 있고, 어, 이런 그 부수적인 일이 좀 있습니다.
음. 네.
예.
아, 민원을 바탕으로 정책을 만든 조례를 만들고 예, 이런 일을 하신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렇죠. 예, 예.
네, 이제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 재도전을 하셨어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그러면 우리 이교희 의원님만의 강점이 있다면 뭐가 있는지 몇 가지 말씀해 주세요.
음, 사실은 굉장히 어렵고, 예, 곤란한 질문입니다.
네. 아, 그런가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다른 후보들이 다 갖다 써요.
네. 아, 그런가요?
그래서, 에, 그건 그 제가 공개를 드릴 수가 없고, 어, 사실 잘 알지도 못해요.
<laughs> 예.
제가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혹시 그 우리 선생님이 보시기에 제가 좀 키워야 될 장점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네. 아이, 겸손한 답변이신 것 같고요. 지난 사 년 열심히 일하셨으니 네. 의원님의 강점은 이미 지역 주민들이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 참 복잡하고 갑론을박이 끊이지 않는 그런 문제인데 이건 마지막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 질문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정치를 다섯 글자로 요약 가능할까요?
글쎄, 정치가 굉장히 복잡하죠.
네.
근데 다른 분들한테는 모르지만, 음, 저한테는 행복한 소명이다.
네. 어, 행복한 소명이요?
예.
어, 멋진 표현인데요.
음, 누군가를 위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행복하잖아요.
예. 네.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
아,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이 생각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어떻게 표출해야 될지, 이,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화가 나 있죠.
네네. 음.
근데 그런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대신 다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예.
아, 네. 행복한 소명이라고 정치를 표현해 주신 이교희 의원께서 여러분이 뭔가 필요하시다면 찾아오시면 함께 하시겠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천안티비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해 주세요.
음, 아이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 세대가 꿈을 꾸게 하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저와 동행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깔끔하게 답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행복한 소명 꼭 이루시고 천안시 의회에서 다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꼭 좀 그렇게 도와주십시오.
네, 화이팅 하세요.
예. 화이팅!
네. <laughs> 검수완박, 검찰의 수사권 완전 박탈의 줄임말입니다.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 박탈하자라는 것이 검수완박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국회의원을 위시한 정치인들은 누구보다 투명해야 하는 분들 아닌가요? 탈탈 털어도 그 어떤 수사 앞에도 당당하고 떳떳하게 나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검찰이 정치인을 수사할 수 없다? 뭔가 이상하지 않은가요? 검수완박. 정치인 여러분, 떳떳하게 삽시다. 이상 김주영이었습니다.
하늘이 내려주신, 하늘이 그려주신 대로 나의 하늘 그림, 내일도 오늘처럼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